오늘의 먹방은 불닭볶음면야르 같은 거 안 합니다. 콜라나 빙빵뽕 같은 거 안 합니다. 야부. 자, 여기 불닭볶음면 안에다 치즈도 추가했고요. 물이 너무 많아요. 겁나 싫어요. 매워 보일 것 같은데 안 매워 보여요. 야, 치즈 보소. 그 다음에 공차도 있어요. 납작 복숭아 아이스티. 먼저 한 모금 마실게요. 자, 불닭볶음면 먹방. 겁나 맛있겠죠? 야구두구. 와, 좀 맵긴 해요. 이 정도 남았어요. 원래 이 정도 차 있었는데 이 정도로 제가 말했어요. 학교 오는 길에 아빠가 갖다 주셨어요. 이야, 죽이네. 싹 먹어줘요. 불닭볶음면. 자, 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거의 다 마셨어요. 앞분에 많이 먹어보겠습니다. 와, 밑에 치즈 많이 모여있는 거 보세요. 와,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이 정도밖에 안 남았죠. 불닭볶음면은 아주 많이 남아있어요. 카메라로 보여드립니다. 아주 많이 남았어요. 맛있게 맛있네. 야르 야르. 와, 제가 지금 코감기를 걸려가지고 콧물이 자꾸만 나요. 봐봐요. 저 립스틱 발랐죠? 와우, 맛있겠다. 여러분들 한 입 드릴까요? 뭐 먹지? 먹어봐라, 먹어봐라. 우후후후후. 제가 콧물이 나가지고 어쩔 수밖에 없어요. 제가 카메라로 보일 때마다 콧물을 들이마실게요. 콧물을 코로 들이마신다. 아, 잠깐만요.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나한테 보여주면서 먹어봐.
아, 겁나 맛있습니다. 제가 지금 친구랑 통화 중이에요. 예? 겁나 찌리죠? 제 친구한테 말 한번 해보겠습니다. 말해봐.
왜?
봐봐요. 이렇게 큰 소리로 말한다니까요.
<laughs> 아니 진짜 유튜브 찍고 있냐?
응.
보여줘. 화면 뒤로 회전! 하고
자, 봐봐요. 제 핸드폰입니다.
근데 이거 가짜 아니야?
너무 안 매워요. 근데 조금씩 매워요. 자, 마지막.
보일게.
맛있다. 아, 싹쓸이했습니다.
물 좀 마셔야 되겠는데. 뭐 마셔?
납작 복숭아 아이스티.
볼래. 뭔데? 아, 복숭아 아이스티.
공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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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차입니다.
됐지?
네, 오늘은 여기까지 다 먹었습니다.
예.
바이.